진짜 몇 김치야?
짠! 어. 나은아, 이거 어떻게 하는 거냐면은, 손 씻고 와가지고. <laughs> 집중 안 하네?
난
한 입? 근데, 물김치인 줄 <laughs> 뭔지 몰라, 이거. 이거, 이거 생배추야. 물김치가 아니네.
아, 저 매운 거야?
<laughs> 미안하다, 나은아. 몰랐다.
이거 언제 다 찍어? 도와줄게. 어, 나은이 케이스 귀엽다.
귀여워. 이거 엄마 고깃국에 들어갈 거야? 내가 저번 추석에 해온 고깃국을 만회할. 내가
근데 손이 너무 시렵다.
그니까 여기 반 정도만 하면 되겠다.
아니, 아니, 이 정도?
그래 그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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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시려.
얘들아 견뎌.
견지! 아, 손 시려.
여기 밑에 있어 이거.
아, 차가. <laughs> 손이 너무 시려. 됐다, 다 됐다. 가자, 이제 우리도 PC방. 미안해.
씨방 씨방 피시. <laughs> 가자.
너
뚜. 짜게치랑
짜게치랑 닭꼬치랑 그리고 나은이가 먹고 싶었던 신랑
또 볶음 프리미엄 볶음밥.
어.
<laughs> 짠 떡꼬치예요.
이것도 뭐야?
떡꼬치 먹을 사람 참고로 개짜. 먹어보자 프리미엄. 아 뜨거. 갸 뜨거. 엄청 맛있진 않다. 뭐 짜게치를. 음, 제일 맛있다. 오늘 뭐 헤드셋이 연결되는지 안 되는지 어떻게 하는 거야?
뭐야?
여보세요? 여보세요.
어?
안녕하세요. 오늘은 추석 당일이고요. 지금 할머니 할아버지 집에 다들 모여 있어서 빨리 가야 합니다. 무조건 랑랑.
위험한 거 아니야?
자 시작하자 얘들아.
위험한 거 아니야?
절로 얌전히 해라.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이고, 1년 동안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잘 지내야 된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와!
어, 왜 이렇게 예쁜 데다 넣어놨어?
그니까
올해는 내가 좀 신경 썼다.
어.
대박. 와, 새 돈이다.
봉투도 없이 막 그냥 막.
감사합니다.
서울에서 이 얘기했다가 이사 와서 있어요, 저.
근데 이거 수박 맞나?
어, 수박이야. 네, 뭐라고요? 무슨 수박에 미숫가루를 팔먹는 사람이 어딨냐고, 세상에.
맛있지? 맛있지?
근데 미숫가루에 미숫가루에 설탕을 따로 넣은 거야. 미숫가루에 설.
존맛이야.
먹을래, 현서가?
야, 손 대고 먹어라.
수박에 미숫가루 찍어 먹은 사람이 어딨어?
일로 와, 오빠야, 먹어봐.
음.
내가 옛날에 이래 문화는 아들이 보이도 그 간단다.
그러니까 맛있네.
보영이가 전화가 와가지고 언니야 우리 우리만 미숫가루 수박에 찍어 먹는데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나는 그 전에 이미 충격 한번 받았어서 어 그렇다더라 이러면서 우리 집만 그렇게 먹는다더라. 보영이 친구는 어떻게 미수 수박을 콩가루에 먹냐?
미숫가루를 콩가루에 먹냐 먹는다고?
수박을.
수박빙수를 수박빙수 토핑에 콩가루가 있었다고 내 말 안 듣지.
아
아, 지금 진짜 하나도 안 흘려.
별로 안 듣고 싶어.
보영 끊기고 싶다. 형도 이렇게 많이 드셨잖아요.
나는 그렇게까지 안 먹었지. 나도 나도 그래 먹었어. 엄마 먹는 것만 봤지.
아 그래?
근데 맛이 나쁘진 않네.
나한테 뿜어?
뭔데? 바람 부는데 콩가루 막 다 삐지는데.
푸셔야 될 거 아니야.
다 뽑았다, 다 뽑았어.
다 끼셔야지.
용다리네, 용다리. 이거 봐, 이거 더 먹어보자.
맛있죠?
말도 할까요, 그죠?
이상, 이상하게 자꾸 그 땡기네.
여기 포크 있어요, 포크.
근데 미숫가루가 맛있어야 돼.
맛있네.
그쵸? 이게 자꾸 자꾸 생각난다. 이제 여름마다 먹어야 돼.
할아버지는 어?
어떻게, 왜 이렇게 먹기 시작했어?
수박에 나는 맨수박만 먹기래 막 별로 안 좋더라 카이 내가.
맛이가.
그래가지고 미숫가루 있는 거를 갖다가 이래 짜가 뭐 영양도 영양도 구하고 아만 해도 낫지 싶어가 그래가.
맛이 파이드나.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는, 음,
얼굴 많이 좀 상, 상해 보여.
저희 이모분의 가게에 가서
안녕하세요.
밥 먹을 거예요. 얘는 알바 할 거예요.
아, 오늘 얼굴 좀 많이 생겼. 에?
진짜가. 우리 이따 거 가서 만나야 되겠네.
몸에 다 일어나야 되나?
자, 뭐 붙였다 떼는 거야?
붙여다.
뗐다 붙였다 붙이는 거야?
붙여서 떼야지.
붙였다 떼야 돼? 자, 하나, 둘,
아, 아, 다시 다시.
하나, 둘, 셋.
안녕.
다시, 다시 한 번 더.
아, 내가 제일 잘 찍은 것 같아.
어, 어. 야, 그냥 공유해라, 공유.
보이지?
1차 끝. 저희는 1차를 끝내고 2차는 할머니 집에 너무 추워. 2차는 할머니 집에서 다 같이 또 마시려고 합니다요. 근데 술을 지금 사러 가야 너무 추워요, 여러분. 멀미 나시죠? 너무 춥다.
마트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요.
이마트 24에 왔고요.
야, 찾아봐.
매운 대신 피치 맛으로 먹어야 되나? 별로일 것 같아. 생각해서.
따놓고 요만큼 먹었다, 요만큼.
왜?
술을 안 즐기시나?
먹을 사람이 없으니까.
주영이가 저거 챙겨왔다. 우리 생각 우리 외갓집에 가서 먹어야 돼.
외갓집에서 먹으면 이거 다 동난다 하면서 무조건 챙겨야 된다 하면서.
맞아. 너무 웃기다.
알뜰살뜰하네 아주.
니네 컵 컵, 컵.
아니.
조랭이 떡 같아, 조랭이 떡. 어.
아니, 주머니에 손 넣고 간다. 어머, 어머. 거만한데? 하네.
우리는 손이 다섯 개야.
어 귀여워. 다섯 개지 우리 손.
아니, 내 손 열 개인데.
나 푸딩 같다 야.
굳이, 굳이.
방금 정신이랑 똑같아. 어.
초코 바나나 맛있겠다.
우와, 맛있겠다.
와플 먹을 거지?
응.
딸기 파이 같네. 네 개짜리.
네 개, 오! 꽃이다, 이거. 어머!
네이클럽.
네잎클로버인데, 이거? 네잎클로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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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저 어떻게, 왜?
자, 포크 하나씩 들고.
아 뜨거, 아 뜨거, 뜨거, 뜨겁다, 뜨겁다. 호 해야지. 놀래라. 아니 한 조금. 야 너무 뜨겁다. 김이 나는데?
근데 아이스크림이랑 먹어도 괜찮아.
올려줄게.
딸기 소스 저 컵에 조금만 따라줄래?
그러면 안 되겠다.
그때 그거 맛있었는데 하면서 있잖아. 다 먹었는데.
맛있겠잖아.
우리 집 별미. 이게 뭔지 모르잖아.
아무도 몰라.
이래 들어줘야지. 설명해줘야지.
이거는요, 근데 어제 찍긴 했어.
어제도 먹나?
어.
미숫가루 아니면 못 먹겠다.
왜?
안 달아서.
콩가루는?
원래 미숫가루 더 뿌리면 그래서. 맞아. 방금 뿌리면 안 되는데.
더 뿌려달라 할까, 엄마 할머니한테.
음.
미숫가루.
미숫가루 리필이요. 너무 맛있다. 아, 이거 할머니가 직접 미숫가루 바꿔서 갈은 거 아니에요?
진짜?
근데 원래 항상 미숫가루로 먹었어?
응.
음.
콩가루는 안 달잖아. 그쵸.
콩가루 찍어 먹는다. 볶은 콩가루.
좋은 거 있어요?
인절미 가루.
음.
인절미 가루도 맛있을 것 같은데.
음. 근데 수박 진짜 안 달아. 거의 오인데?
음.
아, 겨울에 뭘 바라노?
화장실에 누구 있어요?
아, 겨울이구나.